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박지연 작가의 글, 그리고 켜켜이 쌓인 시간들이라는 글을 바탕으로요. 음, 반복과 시간의 축적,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혹시 매일 어쩐지 좀 비슷하게 반복되는 것 같고, 아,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아니면 나만 제자리에 멈춰 있나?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저희 얘기 들으시면서 어쩌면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 반복 속에 아, 이런 놀라운 힘이 있구나, 성장의 가능성이 있구나 발견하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글이 바로 그 점을 이야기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반복되는 일상을 그냥 지루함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죠. 오히려 그 반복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또 내면적으로 성숙시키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랄까 매일 해가 뜨고 지는 거, 이런 자연의 순환 속에서 계절이 바뀌고 생명이 자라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삶의 반복 안에도 어, 보이지 않는 성장의 힘이 있다는 그런 관점이에요.
아, 박지연 작가님 문장 중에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 반복과 지루함은 동의어가 아니다. 그리고 켜켜이 쌓인 시간들로 나는 점점 더 단단해질 것이다. 특히 그 켜켜이 쌓인다는 표현이 내 마음에 확 와닿더라고요. 눈에는 안 보이지만 뭔가 이렇게 한층 한층 계속 쌓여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 보이지 않는 축적이 사실 핵심이에요. 어제의 당신하고 오늘의 당신, 겉으로 보면 뭐 거의 똑같아 보일 수 있죠. 하지만 그 사이에는 분명히 하루라는 시간, 그리고 경험의 층이 더해진 거거든요. 이 층에는 그냥 시간이 흘렀다 이게 다가 아니고요. 그동안 겪었던 일, 뭐 새로 배운 거, 느꼈던 감정들, 이런 것들이 다 스며들어 있는 거죠. 이런 작은 축적이 매일, 매주 꾸준히 이어지면 음, 일 년 뒤 아니면 몇 년 뒤에는 지금과는 분명히 다른 어떤 내면의 깊이, 단단함을 갖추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기초공사하는 것처럼요. 눈엔 잘 안 띄지만 깊고 튼튼하게 다져진 기초 위에 높은 건물이 안전하게 서잖아요. 그런 거죠. 이 보이지 않는 시간의 층들을 믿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근데 그 보이지 않는 축적이라는 게 참 어려운 부분 같아요. 요즘에 뭐 뭐든지 빨리빨리 바로바로 결과를 봐야 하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뭐 에스엔에스만 봐도 그렇고요. 단기간에 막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들 많고. 그러다 보면 내가 매일 꾸준히 하는 작은 노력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매일 외국어 공부를 한 시간씩 한다던가 아니면 그냥 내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는 거. 이런 게 너무 작고 더디게 느껴질 수 있단 말이죠. 아, 이렇게 해서 언제쯤 뭔가 눈에 보이는 게 나타날까? 이런 조바심이 생기기 쉬운 것 같아요.
현대사회가 워낙 속도를 중시하고 또 눈에 딱 보이는 성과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런 조급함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 진짜 가치 있는 성장, 깊이 있는 변화는 원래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이에요. 큰 나무가 하루아침에 쑥 자라지 않잖아요. 또 강물이 바위를 깎는 것도 수십, 수백 년이 걸리는 거고요. 사람의 내면이 성숙하는 거나 어떤 기술을 정말 잘하게 되는 거, 깊은 관계를 맺는 거, 이런 것들은 특히 더 많은 시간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법이죠.
아, 그럼 지금 당장 뭐 눈에 띄는 결과가 없더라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반복적인 행동들이 결국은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의 일부다. 이렇게 믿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죠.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그 반복적인 노력들 있잖아요. 그게 뭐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든 매일 조용히 기도나 명상을 하든 아니면 새로운 걸 배우려고 꾸준히 연습하든 그 모든 순간들이 바로 당신을 더 깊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남들 속도나 시선에 너무 휘둘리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나만의 속도를 믿고 차근차근 그 시간의 층을 쌓아나가는 거죠. 이 과정에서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결과보다 더 그 과정 자체에 집중하고 의미를 찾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 안에서 배우고 단련되고 성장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보니까 무르익는다는 표현도 나오던데 이 부분도 좀 곱씹어 보게 되더라고요. 과일이 그냥 시간만 지난다고 맛있는 게 아니라 햇볕도 받고 비바람도 맞으면서 시간을 보내야 제대로 맛이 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냥 세월만 흐른다고 깊어지는 게 아니고 여러 경험들, 특히 좀 힘든 일, 시련 같은 걸 겪으면서 비로소 내면이 성숙해진다. 뭐 이런 의미로 다가왔어요.
아, 네, 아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무르익는다는 게 그냥 나이 먹는 걸 뜻하는 게 아니죠. 시간을 통과하면서 겪는 여러 경험들, 뭐 때로는 달콤하고 때로는 좀 씁쓸하기도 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내면의 어떤 질적인 변화, 성숙이 일어나는 과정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쩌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좀 지루하게 느껴지는 그 반복되는 일상이 바로 당신이라는 존재가 더 깊이 무르익기 위한 꼭 필요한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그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통과하느냐, 여기에 달린 것 같아요. 만약에 그냥 아, 빨리 지나가라 이렇게 견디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뭔가 배우고 돌아보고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한다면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 성장의 밑거름이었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실패나 시련 같은 것조차도 우리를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드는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거 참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근데 혹시요, 이런 시련이나 반복을 겪으면서 단단해진다는 게 음, 때로는 감정이 좀 무뎌지거나 다른 사람 아픔에 좀 둔감해지는 쪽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랄까 흔히 말하는 닳고 닳았다, 이런 상태가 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맞아요. 단단해진다는 표현이 자칫 그렇게 오해될 수도 있는 지점이죠. 여기서 말하는 단단함은 감정이 메마르거나 외부 자극에 그냥 무감각해지는 거, 그런 일종의 방어적인 경화, 딱딱해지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할 수 있어요. 시간이 이렇게 켜켜이 쌓이면서 얻게 되는 진짜 내면의 단단함은요, 외부의 어려움 속에서도 쉽게 부서지거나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더 깊이 느끼고, 이게 공감이죠. 더 넓게 이해하고 통찰력이고요. 더 지혜롭게 상황에 반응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게 향상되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성숙에 더 가까운 개념이라고 봐야죠.
아, 그 단순히 그냥 굳어버리는 게 아니라 뭐랄까 내면의 그 그릇 같은 게 더 커지고 깊어져서 더 많은 걸 담아내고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의미로군요.
바로 그거예요. 네, 예를 들면 경험이 쌓인 선생님은 학생들의 작은 표정이나 말 한마디에서도 더 많은 걸 읽어내고 그 마음을 더 깊이 공감하면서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되잖아요. 또 다양한 인생 경험을 한 사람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냥 겉으로 보이는 현상 너머의 본질을 더 넓은 시각에서 보고 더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고요. 이게 그냥 나이가 많다고 저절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시간을 그냥 흘려보낸 게 아니라 의미 있게 경험하고 성찰하면서 쌓아왔기 때문에 얻게 되는 그런 귀한 깊이인 거죠. 그래서 감정이 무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다룰 수 있게 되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런 관점에서 보니까 매일 좀 비슷한 업무를 반복해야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분들께 이 글이 주는 메시지가 더 깊게 다가올 것 같아요. 원문에서도 교사나 목회자 예를 들었는데 매일 학생들 만나서 비슷한 내용 가르치거나 또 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보는 일들. 이게 겉으로 보면 뭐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잖아요. 때로는 아, 내가 하는 일이 진짜 변화를 만들고 있나? 나는 성장하고 있긴 한 걸까? 이런 회의감이 들 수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께 이 글은 정말 큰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어요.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그 성실함, 그 헌신, 그 꾸준함이 절대 헛되지 않다는 메시지죠. 그 쌓이는 켜는 단순히 당신 개인의 내적 성장에만 기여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속한 공동체, 또 당신이 관계 맺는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오랜 세월 비바람 견뎌낸 바위가 주변 풍경 속에서 뭔가 든든한 존재감을 주듯이 당신이 겪어내는 그 반복과 때로는 힘겨운 시간들이 당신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깊이 있는 사람, 주변 사람들이 기댈 수 있는 믿을 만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특히 교사나 목회자처럼 사람을 세우고 돌보는 역할에서는 당신이 꾸준히 보여주는 그 일관성, 성실함 자체가 이 불안정한 시대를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안정감을 주는 든든한 기둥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반복 속에 숨겨진 세상을 조용히 지탱하는 강력한 힘 중 하나일 수 있어요.
글 중에 지금은 완성의 시기가 아니어도 괜찮다. 지금은 쌓아가는 때이기 때문이다. 이 문장도 읽으면서 아, 참 다행이다 싶었어요. 우리가 늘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살 때가 많잖아요. 실수하면 큰일 날 것 같고 늘 최고여야 할 것 같고. 그런데 이 문장은 지금 당장 완벽한 모습이 아니어도 좀 부족해도 심지어 실수를 하더라도 괜찮다. 그 모든 게 다 쌓아가는 과정의 일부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
맞아요. 성장은 결코 이렇게 깔끔한 직선으로만 이루어지진 않아요. 때로는 되게 더디게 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잠시 뒷걸음질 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중요한 건 완벽함이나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인 것 같아요. 어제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더 나은 오늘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오늘 배운 걸 바탕으로 조금 더 성장한 내일을 준비하는 거, 그 꾸준한 과정 자체가 중요한 거죠. 완벽한 결과물을 당장 내놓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은 분명히 배우고 단련되고 더 단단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걷고 있는 이 꾸준함의 길이 절대 헛되지 않다는 거, 오히려 가장 확실하고 견고한 성장의 길이라는 걸 믿으셔도 좋습니다. 좌절하고 멈춰서지만 않는다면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만의 소중한 켜를 쌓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네요. 과거의 모든 날들 있잖아요. 뭐 기뻤던 날, 슬펐던 날, 아니면 지극히 평범했던 날들까지. 그 어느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의 나라는 존재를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 그 모든 경험들이 나라는 사람의 어떤 독특한 결을 만든 거고요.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결국 내일의 나를 만들어가겠네요. 오늘 내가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행동으로 하루라는 켜를 쌓아 올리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내 모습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때로는 뭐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인내하면서 기다리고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해야 할 일 감당하면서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것에서도 성실하게 자기 가치를 쌓아가는 삶의 태도, 이게 어쩌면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모습일 수 있어요.
눈에 띄는 성공이나 뭐 즉각적인 보상이 없더라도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그 성실함 자체가 켜켜이 쌓여서 시간이 흐른 뒤에 당신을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깊고 단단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이 이 주제를 참 잘 요약해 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약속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반복되는 일상을 너무 두려워하거나 지루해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면서 자기만의 속도로 무르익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하세요. 시간은 당신 편에서 당신의 성장을 돕고 있고요. 당신은 지금 가장 의미 있고 아름다운 쌓아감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박지연 작가의 글을 통해서 반복되는 시간 속에 숨겨진 성장의 비밀, 그리고 켜켜이 쌓이는 시간의 힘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매일의 작은 반복들이 결코 무의미하거나 시간 낭비가 아니라 결국 당신을 더 단단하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소중한 과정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지루함이라는 건 반복 그 자체에서 온다기보다는 그 반복 속에서 의미와 성장을 발견하지 못할 때 찾아오는 감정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당신의 삶에 비추어 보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의 삶에 새롭게 쌓아 올리고 싶은 의미 있는 한 켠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작은 축적이 몇 달 뒤 혹은 몇 년 뒤 당신을 어떻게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갈 것이라고 기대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잠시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을 당신의 일상에 적용하고 또 반복 속에서 능동적으로 의미를 찾아가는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켜켜이 쌓인 시간의 의미를 탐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자료와 깊이 있는 통찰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